꿈을 꾼다는 것. 세상 사람들이 네 꿈을 믿지 않는다고. 네 꿈이 실현 불가능하다고 말한다고. 혹시 큰 배는 항구에 정박할 수 없다는 거 알고 있니? 항구는 큰 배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지. 그래서 큰 배는 언제나 거친 바다를 가르며 전진해야 해. 세상 사람들이 네 꿈을 믿지 못하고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야. 그들이 받아들이기에 네 꿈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이지. 네 꿈이 멋지기 때문이지. 나는 네가 꿈을 이야기할 때마다 눈물이 나더라. 간절한 너의 마음을 알고 있거든.
큰 꿈을 가진 사람은 서로 통하기 때문이겠지? 세상의 말을 듣지 마. 숨이 차도 멈추지 말고 끝없이 꿈을 향해 달려가. 네가 숨이 차는 이유는 꿈이라는 심장이 있기 때문이니까. 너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니까. 그래서 더 두근거리고 숨이 차는 거야. 그리고 하나만 기억해주면 좋겠다. 큰 꿈을 가진 사람은 결코 현실이라는 항구에 정박하지 않는다는 사실을.